안녕들 하세요. 명인 아시바TV 최학수입니다. 한동안 그 유튜브 동영상을 찍질 않았어요. 뭐 더 찍을 의미도 별로 없고 가치도 뭐 별로 못 느끼고 뭐 두서없이 그냥 두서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우선 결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요즘의 현 대한민국 상황, 대한민국은 이미 망해 있다. 뭐 느끼시는 분은 느끼실 것이고 아닌 분은 아닐 것이고, 요즘 뭐 이 현장을 제가 각 시 도별로 일부러 기름 떼면서 좀 돌아다녔어요. 빌딩을 짓다가 아시바는 4층까지 매놓고 2층까지 짓다가 중단하고, 뭐 이건 디테일한 부분이고, 좌우지간 짓다가 만 현장들, 그냥 그 현장이 그대로 올스터 돼 있고 인부들이나 일꾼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토요일이나 일요일도 아닌데 그런 현장들이 서 있는 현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건 뭐 여러분도 대충 짐작하고 또 알고 계시겠지만 뻔하죠. 뭐 금리 인상에 물가는 미사일 맞아 있고, 제가 그 일평생 살면서 물가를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올리고 하는 건 처음 봤어요. 물론 뭐 인플레이션이 뭐니 세계 경제가 어쩌니 저쩌니, 저는 그런 거 안 믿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무슨 용어로 어떠한 명분으로 설득을 하려고 각종 매체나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라도 설명을 해도 저는 절대 믿지 않아요. 옛날에 젊은 시절 때는 무조건적으로 믿었습니다. 순진한 마음에, 착한 마음에. 그런데 세상 풍파를 다 겪고 나니 아닌 것을 알게 됐고 모든 것이 거짓인 것을 알게 된 거지요. 이 세상은 거짓으로 이루어진 세상이고 위선으로 결집되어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하니 혁명을 좀 해볼라 해도 쉽지가 않고, 혁명이란 단어는 여러분들 무섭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혁명이란 말은 어떻게 보면은 아직도 희망이 남아있다는 얘기거든요. 혁명을 통해서 희망을 이루는 것이지요. 그래서 혁명, 혁명했는데 또다시 결론을 또 말씀을 드리면 이럴 줄 알았다. 여러분들 듣기 싫은 얘기일지 몰라도 고소하다. 이럴 줄 몰랐느냐. 건물이 완성된 것도 제가 많이 봤어요. 빌라를 졌건 원룸을 졌건 전원주택을 지었건 상가를 지었건 그 무엇을 지었건 간에 임대를 내놓으면은 임대가 안 나가고 전부 임대 딱지 붙어 있고, 분양은 물론이고 텅텅 비어있는 신축 유령 건물들이 수두룩 뻑뻑합니다.
저는 제 눈으로 보고 실질적으로 체험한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지, 추상적으로 아 무조건 경기가 안 좋다, 아 뭐 건설 경기가 어떻다, 이렇게 추상적으로 말씀을 안 드려요. 제가 직접 보고 겪고 한 얘기만 말씀드리자 그랬잖아요. 왜? 여러분들 저와 같은 똑같이 의심이 많기 때문에. 짓던 건물도 중단하고, 당연히 건물이 중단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리 같은 전문가들은 다 알아요. 금리 인상되고 대출 안 되고 뭐 대출 나와도 이자가 어마무시하고 원가는 오르고 물가는 완전히 미사일 맞고, 그러면 견적은 작년에 업자들이 견적을 놓고 시공을 그래도 시작을 해봤는데 이 물건값이 건축자재 값이나 인건비고 뭐고 어마무시하거든요. 그 공사 하나마나 까지거든. 그 노가다 생고생을 하고 까지려고 공사합니까? 그러니까 중단시킨 거예요. 건축주한테 이거 물가가 더 너무 올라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추가 비용을 산출해서 넣어줄 테니 이걸 맞춰 주십시오. 하니 건축주라는 분들은 열심히 고생해서 짠돌이 짠순이 소리 들어가면서 돈을 모아서 건물을 짓는데 그 사람들이 순순히 돈을 내놓겠습니까? 뭐 1, 2천만 원도 아니고 몇 억씩 막 올라가는데 여러분 같으면 그 돈 순순히 내놓겠어요? 공사 중단입니다. 사방팔방이 다 스톱돼 있어요. 온 사방이. 또 말씀드리지만 억지로 지었다 칩시다. 분양이 안 돼요. 임대도 안 되고 신축 유령 건물이 또 하나 생겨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삼성, 현대, LG, SK 등등 초강력 그 그룹도 본사나 이런 큰 공장 앞에 가보면 상가들이 밀집이 돼 있고 완전히 번성이 돼 있죠. 그런데도 안 나갑니다. 지금 심각하죠.
이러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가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예만 들어드린 거예요. 여나 야에서 여당이고 야당이라고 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 인간 쓰레기 말종만도 못한 인간들 때문에 먼저 유튜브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추상적으로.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은 또 쉽게 말씀드려야지 어떡할 거예요. 조금 어렵게 돌려 얘기하면 나름대로 상상의 나래를 펴서 자기의 논리대로 객관적으로 두드려 맞춰서 자기 합리화 시켜서 자기 해석을 해버리는데. 그래서 흡혈귀를 보았다. 여러분 영화 많이 보셨잖아. 저놈들은 그냥 드라큘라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죠? 피를 생산을 해서 죽지 않을 정도만큼의 피를 빨리는 그냥 하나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비유법으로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 얘기는 뭐 이렇게 허허실실 웃기는 얘기도 좀 하고 뭐 그러고 싶은데 뭐 그러고 싶지가 않아요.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 대충 했어요. 뭐 더 자세하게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 이제 알아서 판단들 하세요. 여기 경기도 이천인데 이천의 설봉공원에 매일매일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여기 도는 코스가 있어요. 저는 이제 제일 높은 데까지 해서 큰 원형을 그리면서 도는데, 대부분 제가 그 걷는 키로수가 9km에서 12km 그 사이를 매일매일 걷고 들어갑니다. 그 체력은 상당히 좋아졌고 웬만한 잡병 하다못해 감기 몸살도 잘 안 알아요. 아주 저기 뭐 약도 약국에서 나오는 약은 단 한 개도 먹는 게 없고, 먹는 게 있긴 있습니다. 기호식품으로 분류가 돼 있죠. 건강기호식품 뭐 그런 거 있어요. 그 아시잖아요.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판매되는 거, 몸에 큰 무리 없이 먹는 그런 것들, 기호식품을 먹죠. 그런 건 먹어요. 나머지 뭐 약국에 가서 약을 지어서 먹는다든가 무슨 뭐 병원 가서 주사를 맞는다든가 이런 거는 몇 년 사이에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은 그 유산소 운동을 하곤 또 여기 그 설봉산이라고 있어요. 설봉산을 그 꼭대기까지 올라갔다 내려오는 등산을 하건 무엇을 하건 간에 저는 그 사람들의 그 활동하는 모습을 자동적으로 보게 되고 또 얼굴 표정과 그 이것저것을 보게 되죠. 자동적으로. 웃으면서 깔깔호호호호 웃으면서 걷는 분들이 그리 많지 않아요. 꼭 퍼센테이지를 보자 하면은 100% 중에서 0.2% 될까 말까 합니다. 운동을 하면은 사람 몸속에서 좋은 성분들이 나오죠. 기분도 좋아지고, 그러면 얼굴이 밝아져야 되는 것이 정상이고, 또 얼굴에 그 무슨 뭐 윤기가 난다든가 광채가 난다든가 그 알 수 없는, 안 봐도 옆에서 느껴지는 기운, 좋은 기운 이런 것들이 느껴져야 되는데, 그냥 노가다 말로 표현을 할게요. 얼굴들이 다 똥 씹은 얼굴들이고 죽지 않기 위해서 마지못해 나와 걷는 거예요. 하기야 정치하는 양반들이나 이 시청이나 관에 있는 사람들이나 공무원들이나 뭘 모르는 사람들은 저 사람들이 여유가 많아서, 저 사람들이 배가 불러서 한가롭게 산책하고 운동하는 모양이다 라고 100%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거 읽지 못하죠. 저는 그런 거 읽는 사람이에요. 제 느낌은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요. 또 말씀드리지만 무당이나 스님도 아니에요. 그냥 타고난 사람입니다.
그나마 이 사람들이 걷기 운동이나 요 잠깐 뒷동산 같은 이 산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라도 안 했으면 아마 다들 정신병자가 돼 있을 겁니다. 아니면 그것이 잘못 발현이 돼서 폭력성으로 드러나서 시청 앞에 가서 시위를 하거나, 더 과격하게 말씀드리면 기름 뿌리고 몸에 기름 뿌리고 불질지 않는 길 천만다행으로 아세요. 갈 때까지 간 게 아니고 아직도 벼랑에서 추락하는 중입니다. 이게 어느 시점에서 한계점에 도달하면 이 대한민국은 없어질 겁니다. 비밀을 하나 발설할게요. 이런 지금 부동산이 이거 절벽으로 떨어지고 있죠. 모든 물가는 급상승하고 있고, 이러한 현상과 이러한 시대를 만든 놈들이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 유튜브 파괴되고 어디 가서 자살당할지도 모릅니다. 저한테 제안이 한번 들어왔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부동산을 사드리고 싶다. 중간에 당신이 브로커가 되다오. 돈은 여러분들이 상상을 못하는 돈을 저한테 꽂아준다고 거기 써 있었습니다. 지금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너무 엄청난 액수라. 이런 식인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간단히, 복잡하게 말씀 안 드리게 간단히 정리하자면 뭡니까? 사업인이 비즈니스지 않은데 그건 좋은 용어고, 그냥 그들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비즈니스라고, 사업이라고. 전쟁이 나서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 죽어나가도 비즈니스입니다. 사업이고. 그들 얘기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여러분 눈앞에 이천 시내만한 황금 덩어리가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황금 덩어리가 당신 거요 하면은 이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전 세계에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저는 그것을 일거에 뿌리쳤습니다. 대충 냄새 맡으셨죠? 그들이 노리는 게 무엇인지. 절벽으로 떨어져서 바닥까지 치면 부동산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익이 되는 모든 것을 사들여서 그들이 다시 경제 성장을 시키고 거기서 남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익을 챙겨 가는 겁니다. 무시무시하죠? 이것도 뻥 같습니까? 뻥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똘똘 뭉쳐도 이 난국을 헤쳐나기가 힘들어요. 그 명언 날리신 분이 있죠. 또 이승만 박사님 생각나는데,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참 명언이네, 명언. 부동산을 갖고 계신 분들이나 뭐 여러 가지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여기는 자본주의 국가니까 돈이 돌아야 되고 여러 가지 마음에 걸리는 일들이 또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겠죠. 하지만 저는 먼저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사업체를 운영을 했던 사람이고 그 엄청난 자재들을 오물값도 안 되게 뺏기다시피 하면서 모든 걸 싹 정리한 사람이에요. 피눈물 흘리면서. 지금은 저는 아쉬울 게 없습니다. 두려울 게 없고, 막말로 말씀드리면 일이 없고 뭐 남들은 굶어 죽네 사네 해도 막말로 하루 일당 가서 일당 뛰면 돼요. 그럼 전 재밌게 그냥 삽니다. 빼앗길 것도 없고 가진 재산도 없기 때문에 불릴 부동산도 없어요. 신경 쓸 것도 없고 오히려 당신들보다는 고통을 훨씬 덜 받죠. 그 정리할 때도 물론 몸이 아파서 정리를 했지만 그거는 하나의 명분에 불과하고 그때도 느낌을 받았던 겁니다. 불이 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정리를 했던 거예요. 기승전결 없이 간단히 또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딱 한마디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또 그냥 국민들만 불쌍한 겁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정말 미칠 것 같고 자살충도 일어나고 나쁜 생각이 들면은 자연으로 오세요. 그렇다고 자연인 되라 그러는 게 아니고 자연을 보고 좋은 공기 마시고 하다못해 산책이라도 하면 그래도 좀 많이 나아집니다. 어떻게 합니까? 자살할 수는 없고 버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가족들 있잖아. 끝낸다고 했으니 끝내겠습니다.